주신 우리 하나님의 말씀 같이 받들어 읽습니다. 요한복음 제십육 장 이십 절로 이십사 절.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너희는 울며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할 것이다. 그러나 너희가 근심에 쌓여도 그 근심이 기쁨으로 변할 것이다. 여자가 해산할 때에는 근심에 잡힌다. 진통할 때가 왔기 때문이다. 그러나 아이를 낳으면 사람이 세상에 태어났다는 기쁨 때문에 그 고통은 더 이상 기억하지 않는다. 이와 같이 지금 너희가 근심에 쌓여 있지만 내가 다시 너희를 볼 때에는 너희의 마음이 기쁠 것이다. 그 기쁨을 너희에게서 빼앗을 사람이 없을 것이다. 그날에는 너희가 나에게 아무것도 묻지 않을 것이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은 무엇이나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주실 것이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 이름으로 구하지 않았다. 구하라, 그러면 받을 것이다. 그래서 너희의 기쁨이 넘치게 될 것이다. 아, 홍병이라는 말은 붉은 군대를 뜻하는데, 이 붉은 군대가 천구백삼십 년대 장개석 군대와 일본 군대에 쫓겨가지고 저 중국 큰 땅에 저 남쪽 끝에서 도망을 가서 거의 만 킬로를 일 년 동안 도망가는 그런 작전을 뜻합니다. 근데 이 대장정에 있어서 구만 육천 명이 달아나기 시작했는데 일 년이 지난 다음에 산을 건너고 늪을 지나서 마침내 소련 국경지대의 안전한 곳에 갔을 때는 구만 육천 명 중에 구만 명이 죽고 육천 명만 살아남았답니다. 그런데 이 중국 공산당 사람들은 그 도망가면서 세 가지를 안 했다고 그래요. 첫째는 아녀자를 겁탈하지 않았다. 둘째는 남의 논밭을 가로지르지 않았다. 세 번째는 어, 농부들의 곡식에 손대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군사작전으로 보면 가장 실패한 작전 중에 하나라 그럽니다. 왜냐하면 어디로 도망가야 되는지 목표 없이 그냥 도망을 가기 시작하다가 가다가 가다가 일 년 넘게 계속 쫓겨서 또 군벌들이 가로막으면 또 달아나고 피하고 이렇게 해서 어, 그 넓은 중국 땅을 일 년에 거쳐서 도망을 가는 가장 실패한 작전이고, 수많은 사람들 구만 육천 명 중에 육천 명만 살아남았으니까 이거는 처절한 패배였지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마지막에 남은 육천 명이 있기까지 이 사람들이, 어, 절대로 농부들의 곡식에 손을 대지 않고 다른 사람의 밭에 작물에 손을 대지 않고 그렇게 자기들이 쭉 가면서 그 다음에 늪을 지날 때는 이렇게 옷을 벗어놓고 죽었대요. 다음 사람이 입을 수 있도록. 그리고 신발을, 죽은 자에게서 신발을 벗기는 게 힘드니까 내가 죽을 때가 됐다 느낀 사람은 신발을 벗어놓고 죽었다는 겁니다. 다음 사람을 위해서. 그래서 그 구만 육천 명 중에 육천 명이 살아남은 사람들 사이에는 형제 이상의 동지애가 있었다는 거예요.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총알을 대신 맞는 그런 동지애가 있어서 그런 사람들이 천구백구십사 년 문화 개방을 해서 정권을 이양할 때까지, 사실은 지금 그 이후에도 그 육천 명이 중국 공산당 전체를 장악하고 그 육천 명이 사실은 십이억, 지금은 십오억 중국을 다스리는 그 핵심이 됐다고 그래요. 근데 그 핵심의 정신은 뭐냐면 장차 공산주의 국가가, 사실은 공산주의는 아니고 모택동의 이념을 따른 그들의 집단 지도 체제가 중국 땅에 이루어지면 어떤 일이 벌어질 건가 하는 것을 미리 그 장정을 통해서 보여줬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남의 것에 손대지 않고 골고루 나눠 먹으며 서로가 고통이 있더라도 그 고통을 분담하는 평등의 사회에 대한 이념을 사람들 마음속에 심어줬기 때문에 그들이 지나간 자리에 농부들의 가슴 속에 아, 공산주의가 이루어지면 모택동이 정권을 잡고 우리의 지도자가 되면 아마 이런 나라가 되지 않을까 하는 막연한 기대와 꿈을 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국공합작이 돼서 장개석 군대와 힘을 합쳐가지고 일본 군대를 내몰고 났을 때는 그 육천 명이 백이십만이 됐다고 그래요. 어마어마한 숫자로 불어난 거죠. 그러니까 중국 공산당, 아, 그 군대에 젊은이들이, 농부들이 참여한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그 희생을 통해서 보여줬던 그 모습에 사람들이 매료된 거죠. 그러니까 앞으로 한 십오 년, 이십 년은 그 정신으로, 어, 자본주의의 그 돈맛이 이길지 공산주의의 이념이 이길지 그거는 잘 모르지만 중국을 가보면 아직도 텔레비전에 공산당 군대가 일본 군대하고 싸우는 장면, 장개석 군대하고 싸우는 장면이 채널마다 그게 나와요. 그러니까 아직도 그 향수 속에 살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런 장황한 얘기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념이라는 게 살아있다는 거예요. 사람의 심장을 움직이는 것이 꼭 돈이나 가시적인 어떤 거나 성공이나 이런 게 아니라 어떤 때는 아름다움, 아, 저렇게 사는 게 사람 사는 거구나. 아, 저렇게 사는 게 바른 길이구나. 그래, 우리가 이 모든 모순을 극복할 수 있는 게 바로 저들의 삶 속에서 이미, 이미 드러났구나. 이걸 선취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고백할 때 그분을 뭐라고 고백하냐면 선취된 임마누엘이라고 고백하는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모습이 그 사람의 삶 속에 미리 성취되었다 하는 거예요. 그분 안에서 이미. 그래서 그분의 삶을 보고 그분의 하시는 행동을 보고 그분의 말씀을 들으면, 아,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졌을 때 저분같이 되는 거구나. 저분과 제자들이 살아가는 모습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졌을 때 사람이 저렇게 변하고 인간의 관계가 저렇게 변하고 행동 양식이 이렇게 되겠구나 하고 사람들에게 미리 보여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이렇게 보면, 특히 요한복음에 보면 이 장에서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포도주로 변하고, 삼 장에 성전을 정화하고, 그리고 중풍병자를 고치고 눈먼 자를 눈뜨게 하고 간음하다 붙잡힌 여인을 용서하고, 그 다음에 사마리아의 땅에 들어가서 생명수와 생명의 떡을 나눠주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는 이 모든 그 잔치를 갈릴리 촌놈들이 따라다닐 때 그들은 뭔가, 아, 이게 살아있는 게 이런 거구나. 사는 게 이런 거구나. 와, 이거 진짜 멋있다. 내가 그물 버리고 아버지 버리고 배 버리고 따라왔는데 이게 진짜 사람 사는 거구나. 이런 열기에 가득 찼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오늘 십육 장에 오면 예수님이 청천벽력 같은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 내가 이제 간다. 내가 가는 게 너희한테 더 좋다. 이게 황당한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갑자기 이제 떠난다는 거예요. 이제 내가 너희를 떠났는데 내가 떠나는 게 너희한테 좋은 거고 지금은 슬프고 괴롭고 힘들 거다. 그렇지만 여인이 애를 낳기 전에 근심에 쌓이고 그 진통의 두려움이 있는데 그 진통의 산고를 지나고 난 다음에 아이를 낳으면 그 기쁨 때문에 모든 걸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심방을 가보면 병원에 누워있는 그 산모들이 그 제가 신랑 갔을 때까지 좀 진통이 있는 것 같아. 그래요? 내 여자가 아니라서 잘 모르겠는데 누워있을 때 여전히 여기저기가 조금 아프고 불편하긴 한 것 같아. 근데 그, 그 아이들을 이렇게 갓 태어난 놈들이 어쩌면 그렇게 아버지 엄마를 닮았는지 몰라. 아, 그거 신기하더라고요. 꼭 태어난 놈들이 엄마 배에 딱 이렇게 해가지고 목사님 젖먹이니까 좀 나가 있으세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제가 나갈 때 보면 그 애기 엄마들이 얼마나 거룩하고 당당해 보이는지 몰라요. 탁 애를 안고 말이야. 뭘 큰 보물을 아는 것처럼 탁 조금 전까지만 해도 아파서 죽는다고 그러던 사람들이 애 안고, 그러니까 목사는 애 낳으면 제일 빨리 가볼 수 있는 직업이거든요. 근데 애 안고 있는 그, 그 기쁨이, 그 잔잔한, 이제 모든 수고가 끝나고 마치 사실은 그때부터 골치인데, 그냥 <laughs> 그거 좋다고 다 거룩하게 있는 거 보면 그 고통은 다 지나간 것 같아요. 우리가 주님이 왜 성취된 임마누엘이신 주님이 자기가 떠나면서 내가 가는 게 너에게 더 좋다. 내가 가면 보혜사를 보냈는데 그 보혜사가 오는 게 너에게 더 기쁨이 넘칠 거다. 그런데 주님이 오셔서 한편으로는 장차 이루어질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을 이념적으로 다 보여주고 이야기를 통해서 알려주고 당신이 직접 실현을 통해서 이런 나라가 이루어질 거라라고 얘기를 했지만 사람들은 예수님이 말로만 해도 저 멀리서 병이 낫는다는 것을 잘 못 믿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굳이 환자들을 이렇게, 그 뭐죠? 이렇게 네 명이서 침대를 만들어서 들고 지붕을 뜯고 내려놓고 주님 앞에 와서 엎드려서 고쳐달라 그러고 주님의 얼굴을 꼭 봐야 고치는 것처럼 찾아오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주님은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이미 그 아이가 나았다. 나사로가 죽은 게 아니다. 이랬는데 사람들은 예수님의 그 껍데기, 육신에 그게 갇혀 있는 것 같아요. 그분 안에 성자 하나님이 충만히 계셔서 그분이 그냥 기적을 일으킬 때 갈릴리 촌놈들은 야, 장차 하나님 나라가 오면 이렇겠지, 그것만 봤지, 육신을 능가한 그분 안에 삼위일체의 하나님이 계셨다 하는 건 아직 못 봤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육신이 있다는 것은 어떤 면에서는 참 도움이 돼요. 말도 해주고 격려도 해주고 손도 잡아주고 그리고 눈에 만지고 손에 이렇게 느낄 수 있으니까. 그런데 사람은 육신을 갖고 있다는 것 때문에 보이지 않는 실체에 대해서 잘 못 믿어요. 보이지 않는 실체가 뭔가 나한테 저 멀리서 역사할 수 있다는 거를 참 못 믿어요. 요즘 세대들은 다 전화기 꺼내면 네 살짜리도 그거 식탁에 앉아가지고 포켓맨인가 그거 쳐다보고 있더라고. 근데 그게 선도 안 달렸는데 어떻게 그게 나와요? 그게 소위 말하는 전자파잖아요. 전자. 안 보이는데 뭔가가 와서 전화도 되고 인터넷도 되고 편지도 보내고 자료도 보내고 다 하는데 전자가 사실 우리 눈엔 안 보이거든요. 근데 우리는 잘 활용을 해요. 그런데 사람들이 그거는 잘 쓰는데 안타까운 건 뭐냐면 성령님을 잘 못 쓰는 것 같아요. 성령이 오시면 우리에게 아무도 앗아갈 수 없는 기쁨을 준다는데 예수님 안에 계셨던 그 성자 하나님과 동일하신 하나님인 성령 하나님이 예수가 이미 선치적으로 하셨던 일을 시간과 공간의 제약 없이 육신의 제약 없이 그 한계를 넘어서 모든 사람들 심장 속에 예수 안에 거하셨던 그 하나님이 제 안에 여러분 안에 거하셔서 예수와 더불어 행하셨던 그 놀랍고 기쁜 일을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동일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성령의 역사입니다. 근데 이 휴대폰은 잘 쓰고 전자파는 그냥 아무 꺼리낌 없이 쓰는 사람들이, 현대인들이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성령님의 실체는 부정하는 거야. 믿질 못하는 거야. 이것도 참 신기한 일 중에 하나입니다. 예수님이 육신으로 오셔서 다 보여주고 기록을 남기게 도와주시고 제자들을 일일이 만지고 가르쳐 주신 다음에 내가 가는 게 너에게 좋다. 왜? 이 육신의 한계를 넘어서 이제는 내 안에 거하셨던 그 삼위일체의 하나님이 너희들 각자에게 너희가 어디를 가나 갈릴리 바다에서 풍랑을 만나거나 굶주리거나 어디에 가거나 감옥 속에서나 병원 속에서나 어디에 가거나 그 하나님이 바로 너희 심장 안에, 너희 옆에, 너희 등 뒤에, 너희 앞에 있다. 그래서 내가 보여준 것은 너희가 그대로 하기만 하면 나와 더불어 누렸던 그 기쁨이 너희 속에 그대로 재현될 수 있다 하는 약속을 지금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에게 남은 건 뭐예요? 성령이 누군가, 뭐 하시는 분인가, 이거 연구하는 거는 제 몫입니다. 그건 여러분들 신경 쓰지 말라고요. 삼성이나 아이폰 그 애플에서 연구하고 이걸 어떻게 빨리 차지하고 불안나게 하고 이게 빨리 동영상이 빨리빨리 다운받게 하고, 이거는 그 사람들의 몫이고, 우리의 몫은 뭐예요? 예? 그 돈 제때제때 내고 끊기지 말고, 예? 독촉받지 말고 제때제때 돈 내가지고 그거 필요한 자료. 어제 전태호 집사는 또 저한테 새 걸 가르쳐 주더라고. 뭘 말을 하면 이게 글자로 막 바뀌어요. 야, 그 참 별게 점점 다 나오는데 우리한테 필요한 건 뭐다? 쓰면 돼요. 쓰면. 쓰고, 와, 이런 게 다 있었어. 이거 되게 편리하네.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들하고 카톡도 하고 친구들하고 안부도 묻고 그리고 전화도 하고, 우리는 얼마나 그걸 가지고 잘 활용하느냐, 이게 소비자들, 엔드 유저들의 몫이고, 그걸 더 잘 계속 개발하는 거는 삼성전자나 애플의 몫이에요. 어떻게 하면 성령님을 가까이 만날 수 있게 하느냐, 이거는 제 몫이에요. 신학자들의 몫이에요. 그분이 누군가 좀 더 쉽게 설명해 주는 거, 이건 저희들의 몫이에요. 예수님 안에 계셨던 그 하나님이 육신의 제약 때문에 또 육신의 덕분 때문에 잘 설명이 됐지만, 육신의 제약 때문에 우리가 자꾸 거기에 꽂혀가지고 손가락에 꽂혀서 다른 못 보고 그분의 껍데기만 자꾸 보려고 하기 때문에 그분 안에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이 지금 내 심장에도 있다 하는 걸 설명해 주는 거는 우리 몫이에요. 여러분의 몫은 뭐라고요? 심장 안에 와 계신 그 성령님을 느끼면 되는 거예요. 그분의 인도를 따라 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나를 위로하시고 내게 말할 수 없는 놀라움과 경탄과, 와, 세상이 이런 거구나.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네. 그래서 그 표시를 통해서 용서할 수 없던 인간이 에이, 지가 오죽하면 그랬을라고. 이런 마음이, 어, 이건 내가 아닌데 내가 어떻게 이런 마음을 품지? 그리고 또 용납하고 또 용납하고 끝까지 견딜 수 있는 그런 마음이 내 안에 있으면서 사람이 점점 어떤 환경 속에서도 희락과 평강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end user라고요. 성령님의 end user예요. 그래서 성령의 열매가 여러분들의 삶 속에 나타나면 된다 하는 겁니다. 그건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전자파가 보이지 않아도 얼마든지 쓸 수 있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삶 속에 괴롭고 죽을 때 성령을 써서 잔잔히 받아들일 수 있고, 아, 깊은 깨달음이 있고, 그래서 그렇게 하셨구나 해서 내가 나보다 더 어렵고 힘든 자에게 내가 고통을 당했기 때문에 손을 펼쳐서 그들을 사랑하고 나면 그 사람들이 이렇게 가뭄에 물을 만나서 쫙 올라오듯이 소생하는 그 맛을 보면서, 아, 내가 아니라 성령이 도우셔서 내가 이런 일을 했구나 해서 여러분들이 자꾸 성령의 end user가 되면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성령이 하시던 기쁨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확산되어질 때, 제자들은 내게 은과 금은 없으나 내게 있는 건 너에게 주니 나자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했을 때 걸었거든요. 그래서 기쁨이 있었던 거예요. 아, 내가 아니라 이제 내 안에도 예수 안에 있었던 그 하나님이 내 심장 안에도 있구나. 그래서 베드로가, 아, 나 그거 못 먹어요. 나 그런 거 먹은 적이 없어요. 아니야, 가. 가라니까. 아, 참, 하나님. 그래서 하룻밤을 더 있다가 갔어요. 가서 우리 예수님은 이런 분입니다 할 때 그들에게 성령이 내리면서 방언을 하고 그들이 은혜를 받고 회개하고 돌이키는 역사를 보면서, 아, 내 앞서 하나님께서 친히 하셨구나. 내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내 눈에는 환상으로만 걸러서 느껴지지만 그분이 저들의 심장 안에 이미 역사하고 있구나. 그래서 성령의 엔드 유저로서 계속 그런 사람들을 넓혀갔다는 거예요. 거기에 희락이 있고 평강이 있고 온유와 겸손과 절제함이 생기는, 인간이 하나님의 품성으로 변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과 저에게 이제 필요한 건 뭐냐면 예수 속에서 성취되었던 그 놀라운 역사가, 야, 어떻게 사람이 저렇게 살 수가 있을까 한 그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그대로 따라하는, 그리고 그 속에서 기쁨을 누리는 그런 거 있으면 좋겠다. 제가 여기 앉아 있는데요, 뒤에서 아까 부르는 노래를 그대로 따라하는 거야. 어쩌면 저렇게 음정 박자가 나보다 더 잘하지?
야, 이 교육의 힘이라는 게 그렇게 무서운 거예요. 일곱 살짜리, 여덟 살짜리가 음정 박자 하나도 안 틀리고 한글로 그것도 노래를 똑같이 따라 부르는데 음이 저 끝에까지 다 올라가. 야, 그 엔드 유저들을 자꾸 가리키고 개발하고 본을 보여주고 실제로 그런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저거 당장 내 눈앞에 먹어야 되는 건데 내 꿈이 있기 때문에 저거 먹지 않는 공산주의자들도 그랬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딸인데 내 눈앞에 저거 당장 삼키고 싶고 남보다 빨리 가고 싶고 컨닝하고 싶고 새치기 하고 싶지만 아니야, 내 심장에 예수가 살아있기 때문에, 예수가 보여줬던 그 소걸음의 삶이 있기 때문에 나는 그렇게 살 수가 없어 하고 딱 끊고 갔는데 지나고 나니까 그 길이 가장 빠른 길이고 가장 안전한 길이고 내게 생명의 충만을 주는 길이다 하는 것을 내가 살아내고 내가 다른 사람에게 증거할 때 이 땅이 더 밝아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넓혀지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성령의 엔드 유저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성령으로 인해서, 하나님으로 인해서 우리의 품성이 예수님의 품성으로 조금씩 조금씩 온유하고 겸손하고 모든 일에 절제할 수 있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심령의 평강을 누리면서 다른 사람에게 모든 것을 나눠줘도 아깝지 않은 그런 사람으로 우리들이 먼저 변해간다면 우리 주변이 밝아지고 그것이 넓혀져서 이 땅에서부터 우리는 예수 속에서 성취되었던 그 하나님의 나라가 바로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루어져가는 놀라운 기적이 매일매일 있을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공산주의자들도 사람이 살기 좋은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구만 명이 죽으면서도 육천 명이 살아남아서 한 나라 전체를 변화시키는 그런 일들을 벌였는데, 온 우주를 만드신 하나님을 우리 심장에 모시고 살면서 우리는 우리 주변 하나도 못 바꾸는 지극히 연약한 존재들임을 안타까움으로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당신의 생명의 말씀을 들은 우리 모두가 우리 심장 안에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만들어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각자의 성품이 주님의 성품으로, 주님이 원하시는 그런 기쁨의 사람으로 다 주고도 다 준 것 자체를 기뻐할 수 있는 기쁨의 사람으로 우리의 품성이 변화되게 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사람들 속에 당신의 살아계심을 드러낼 수 있도록 우리를 선한 도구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온전히 쓰이게 하시고 쓰이는 동안에 아버지 하나님의 품성을 회복하고 아버지 하나님을 닮아가는 참된 믿음의 아들, 딸들이 되게 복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제 사랑하는 아버지를 잃고 지난 금요일날 형제자매들이 모여서 장례 예배를 드렸습니다. 아직도 가슴이 아픈 우리 배일희 집사와 배정수 집사의 심령을 위로하시고 아버지 대신에 성령 하나님이 저들의 심장에 가득 차게 도와주시고 그의 영과 육과 그가 살았던 모든 삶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오른 장중에서 저를 영원히 품어주시고 그가 살았던 삶의 궤적들이 우리 배집사 부부와 또 언니 부부와 그리고 그들의 손자, 손녀들을 통해서 영원히 이어질 것을 고백합니다. 그리할 수 있도록, 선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주께서 끝까지 붙드시고 위로의 영으로 저들의 영을 소생시켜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힘주심이 성령의 열매를 맺고 그 열매를 값없이 죽어가는 심령들과 소망을 잃은 심령들과 하나님을 모르는 심령들에게 증거하는 삶을 살게 될 우리 하나교회 모든 성도들과 이 예배에 참석한 당신의 귀한 종들의 삶 속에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 하옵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